가수는요, 바로 베리베리.
네, 베리베리는요, 그룹명 베리베리가요, 진실을 의미하는 very와 영어로 정말을 뜻하는 very가 합쳐져서 진짜 very very 다 잘하는 그룹이라고 합니다.
네네.
네, 먼저 가, 조금 살짝만 왼쪽으로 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정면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 포즈 부탁드릴게요. 네, 멋있고 청량한 매력이 있으시네요. 네.
자, 다음은 네, 정면.
네, 정면, 정면, 네. 어, 인사 조금. 정면은 네, 되셨을까요? 네, 그럼 왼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네, 왼쪽으로.
네, 왼쪽. 우리 기자님들 충분히 시간 드리도록 할게요. 네, 멋있게 예쁘게 많이.
네, 그럼
네. 네, 됐을까요? 자, 그럼 오른쪽 부탁드릴게요.
오른쪽 보겠습니다.
네. 오른쪽에 멋있게 포즈 부탁드릴게요. 네, 어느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네!
자, 그토록 원하던 소개 멋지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Let's face Korea. 안녕하세요, 베리베리입니다.
네, 아우, 오늘 시원하게, 예, 시원하게 입으셨어요. 예, 오늘 드레스 코드가 뭐죠?
네네, 맞습니다. 저희 오늘 드레스 코드는 좀 여름에 좀 소년들 뛰어노는 듯한 그런 의상들을 좀 준비해봤습니다.
어, 어, 혹시 이렇게 뭐 민소매는 내가 입을 거야 뭐 이런 거 있잖아. 제일 시원하잖아 지금.
아, 민소매 시원하죠?
이런 거 경쟁 없이 있잖아요.
아, 저희는 다들 민소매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좀 그나마 팔이 이쁜 멤버들을 골라가지고 주시더라고요.
어, 아는데, 어, 아니 본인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질문 혹시 드려도 될까요?
예.
네네.
어, 펩시 제로 슈거 맛 중에서요. 이제 우리 보면은 망고 맛, 라임 맛 이렇게 두 가지가 있잖아요.
네네.
망고를 좋아하시는 분과 라임을 좋아하시는 분을 좀 알아보고 싶은데, 자, 그럼 망고 맛에 손을 한번 들어봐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네.
망고!
둘, 셋.
자, 망고, 어, 한
오, 한 분.
아, 네.
분, 한 분, 자, 망고 한 분,
망고 한 분.
네네.
자.
자, 라임 하나, 둘, 셋.
라임 좋아합니다.
아, 좋습니다.
아, 그럼 이거 한번 들어볼게요.
어.
네네.
망고, 망고 대표로서, 망고, 망고 대표로서, 망고만, 망고 대표예요.
<laughs> 아, 망고 대표 된 거예요? 예.
네, 펩시 망고.
어, 네.
네, 제로 슈거 망고.
감사합니다. 어, 영광입니다.
망고 대표로서 뭐가 그렇게 좋던가요?
네. 아, 저 사실 둘 다 좋아하는데, 어, 굳이 고르자면 망고 맛인데, 어, 그냥 그 망고 자체를 워낙 원래 좋아했어서, 그래서 망고를 고른 것 같아요.
네. 네. 아, 아, 그럼 라임 대표 한번 들어볼게요.
대표, 대표 누굽니까?
네, 라임 대표.
아, 제가 제로를 엄청 좋아하는데 그중 뭔가 펩시 제로가 그 라임 맛이 되게 맛있어서 어, 엄청 좋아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와, 잘 들었습니다.
자, 어, 망고 한 박스, 라임 한 박스가 준비되어 있는데 혼자 다 드시겠네요, 망고.
네. 혼자 드세요. 네.
<laughs> 자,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면서 오늘 멋진 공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베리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